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국가부도 피하기를 위한 예산 삭감 협상에 아직 합의를 이루지 못하고 있지만 이번 주 타결 가능성을 낙관했습니다. 미 국경 체포자들이 합법 채널로 시행하고 있는 스폰서 프로그램으로 대거 쇄도하고 있어 또 다른 논란과 혼란을 빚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의 35%는 물가 급등의 직격탄을 맞아 가계 경제가 나빠졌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2년제 준학사 전공 17개는 4년제 대졸자 연봉보다 더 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상남도 함양의 건강한 먹거리들이 워싱턴 수도권을 비롯한 미 전역에 선보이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국가부도 피하기 예산 삭감 협상에서 아직 합의에 도달하지는 못하고 있으나 이번 주에 타결할 수도 있을 것으로 조심스런 낙관론을 펴고 있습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은 대통령과 대화를 지속하고 양측 실무 협상도 속개해 합의를 타결할 때까지 매일 접촉키로 했으며 이번 주에 타결 직후 국가 부채 한도를 올리는 법안을 가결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낙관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이 사상 초유의 국가 디폴트, 국가부도에 빠질 수 있는 6월 1일 X데이트가 초읽기에 들어가자 최후 담판에 나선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경제적 재앙을 겪을 국가 디폴트만큼은 피할 것으로 믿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월요일 저녁 오벌 오피스에서 매카시 하원의장과 단독 회동을 시작하며 우리는 아직 합의하지 못한 부분을 갖고 있으나 우리가 가야 할 곳을 갈 수 있을 것이라며 우리 둘 다 중대한 책임을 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고 타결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We still have some disagreements, but I think we may be able to get where we have to go. We both know we have a significant responsibility.
1시간여 동안의 단독 회동을 마치고 나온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아직 합의하지 못하고 있으나 가장 좋은 생산적인 대화였다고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특히 오늘이나 내일이나 예산 삭감 협상을 타결지을 수도 있을 것이라며 그럴 경우 이번 주에 예산 삭감에 합의한 후에 국가 부채 한도 올리기 법안을 가결시켜 상원에 넘기게 될 것이라며 국가 디폴트를 피하게 될 것으로 낙관했습니다.
We can get a deal tonight, we get a deal tomorrow, but you've got to get something done this week to be able to pass it.
연방 하원은 이번 목요일 오후 메모리얼데이 연휴를 위해 귀향할 예정이어서 그 이전에 예산 삭감에 대한 합의가 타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백악관과 하원의장의 핵심 협상팀이 접촉을 계속해 마쿠에서 조율하고 서로 주고받기를 통해 양측에서 수용 가능하고 상하원에서 통과시킬 수 있는 타협안을 찾게 되면은 바이든 대통령과 매카시 하원의장이 합의 타결을 선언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산 삭감 합의를 타결하면 상하원에서 72시간씩 의원들에게 검토할 시간을 부여하게 돼 국가 부채 한도 올리기 법안을 30일과 31일까지 최종 통과시켜 사상 초유의 국가 디폴트, 국가 부도를 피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무협상에서 매일 조율할 것으로 보이는 연방 예산 삭감 규모와 관련해 백악관은 2024 회계연도 연방 예산에서 국방비와 국내 예산을 동시에 동결하자고 제안해 물가 인상률만큼인 5% 삭감을 타진했으나 공화당 하원은 국방비는 계속 올리는 대신 국내 예산은 22%나 삭감해야 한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또한 예산 제한 기간에 대해 백악관은 2년을 제시한 반면에 공화당 하원은 6년을 주장하고 있어 타협점을 찾아야 합니다. 국가 부채 한도를 얼마나 올릴 것인지에 대해 백악관은 2024 대선 직후인 내년 말까지 사용한 만큼을 제안한 반면에 공화당 하원은 내년 3월 말까지 1조 5천억 달러 올리기를 통과시켜 놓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 내 합법 거주자들 가운데 4개국 출신 이민자들을 재정 후원하겠다고 신청한 스폰서들이 150만 명이나 쇄도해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아이티와 쿠바, 베네수엘라, 니카라과 등 4개국 출신 이민자들을 스폰서하겠다고 신청한 미국 내 합법 거주자들이 150만 명이나 쇄도하고 있지만 매달 3만 명씩만 수속하고 있어 상당한 적체를 보여 불법 이민자들이 다시 늘어나게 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국경 통제가 새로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멕시코 즉석 추방이 가능했던 타이틀 42의 종료 직전까지 하루 10,000명 이상 몰려들던 국경 지역 체포자들이 3,000명 수준으로 급감했으나 합법 채널로 시행하고 있는 스폰서 프로그램으로 대거 쇄도하고 있어 또 다른 논란과 혼란을 빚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새로 시행하고 나선 스폰서 프로그램은 미국 내 시민권자, 영주권자, 합법 거주자 등이 아이티, 쿠바, 베네수엘라, 니카라과 등 4개국 출신들에 대해 재정 후원을 약속하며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미국 내 스폰서로 승인받으면 이들이 재정 후원하는 4개국 출신 이민자들은 합법적으로 항공편으로 미국에 들어와 2년간의 워크 퍼밋을 받고 거주하며 일할 수 있게 됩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멕시코와의 국경에서 불법 입국을 시도하다가 체포되는 이민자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합법 통로를 열어놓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해 10월 이 스폰서 프로그램이 시행되기 시작한 이래 4월 말까지 미국 내 거주자 150만 명이나 스폰서 프로그램에 신청했습니다.
미 이민당국은 매달 3만 명씩만 합법 입국과 체류를 허용할 수 있는데 50배나 많은 신청자들이 쇄도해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도 하루에 13,000명씩 스폰서 신청들이 봇물처럼 밀려들고 있습니다. 미 이민당국은 현재까지 이 스폰서 프로그램으로 한 달 최대 3만 명씩 10만 명 이상 미국에 합법 입국했으나 엄청난 숫자가 pending 중이라고 시인했습니다. 4월 말 현재 아이티 출신들이 58만 명, 쿠바 출신들은 38만 명, 베네수엘라 출신 12만 명, 니카라과 출신 2만 명이 계류 중인 것으로 이민당국은 밝혔습니다. 미 이민당국은 매달 쿼터 3만 명 가운데 절반은 선착순으로 수속하고 절반은 추첨을 통해 심사 대상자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합법 통로에 너무 많은 신청자들이 쇄도하면서 대기 기간이 수개월, 수년으로 길어질 게 분명해 머지않아 합법 신청자들이 극심한 적체를 겪는 동시에 불법 입국 국경 체포자들이 다시 늘어나는 부작용으로 확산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의 35%는 물가 급등에 직격탄을 맞아 지난해 가계 경제가 나빠진 것으로 밝혔습니다. 이는 팬데믹 직전의 14%, 팬데믹 기간 중에 20%대에 비해 급등한 것으로 인플레이션으로 실질 소득과 저축이 크게 줄어들어 생활고를 겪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민들은 팬데믹보다 인플레이션, 40년 만에 물가 급등에 더 경제 상황이 나빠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지난해 10월 조사에 22일 발표한 연례조사 결과 미국민들의 절반을 넘는 54%가 40년 만에 물가 급등에 타격을 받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처하기 위해 응답자의 3분의 2는 상품이나 서비스용을 줄이거나 일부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18%는 더 일하거나 다른 일을 추가해 고물가에 대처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 성인들의 35%는 가계 재정이 나빠졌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는 팬데믹 직전인 2019년의 14%보다 2배 이상 급증한 것이고 팬데믹 기간 중인 2020년의 24%, 2021년의 20%에 비해 급등한 겁니다. 팬데믹에 따른 각종 연방 지원금으로 가계 경제 상황이 나빠졌다는 비율이 낮아졌다가 지원이 종료된 지난해에는 다시 급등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 성인들의 절반을 넘는 51%는 저축을 줄였다고 밝혔습니다. 은퇴하지 않은 미국 성인들의 31%만 은퇴저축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혀 전년도 40%에서 급락했습니다. 이는 물가의 고공행진에도 연방지원금은 끊겨 미국민들의 대부분이 저축했던 돈을 꺼냈을 수밖에 없고 심하면 은퇴저축을 중단하고 인출해 쓰고 있음을 반증해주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은 그나마 강력한 고용시장이 장기간 유지되는 혜택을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성인들 가운데 지난해 일자리를 잃었다는 비율은 5%에 그친 것으로 조사돼 전년도 7%에서 더 낮아졌습니다. 응답자의 33%는 지난해 승진하거나 봉급이 올랐다고 대답했으며 13%는 승진 또는 봉급 인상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강력한 고용시장으로 고용주가 사람 구하기 어려운 구인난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종업원들을 붙잡기 위해 승진 또는 봉급 인상을 해주었으며 종업원들도 요구할 수 있었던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에서 2년제 준학사 전공 17개는 4년제 대졸자 연봉보다 더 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커뮤니티 칼리지 등에서 주로 STEM, 즉 과학기술공학, 수학 전공자들과 품질관리, 간호 전공이 졸업 후 4년 후에는 4년제 대졸 평균인 57,500달러보다 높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1년 학비는 5분의 1인 커뮤니티 칼리지 등에서 2년간 공부한 후 취득한 준학사 중에서도 17개 전공에선 4년제 학사 학위자들보다 높은 연봉을 받고 있다고 CBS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커뮤니티 칼리지 등 2년제 대학의 1년 평균 학비는 3,621달러로 4년제 주립대학의 17,000달러의 5분의 1 수준입니다. 그것도 수업 연한은 2배나 길 수 있습니다. 2년제 준학사들의 전공 130여 개는 역시 4년제 학사 학위자들보다 낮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준학사들의 전공 17개는 4년제 학사 학위자들의 평균 연봉을 넘고 있다고 CBS 뉴스는 전했습니다. 준학사 전공 가운데 물리과학기술 전공은 졸업 후 4년 일한 다음 받는 연봉이 84,920달러나 됩니다. 이 전공의 준학사들은 방사선, 화학연구 직종으로 취업할 수 있는 기술자들입니다. 이어 생화학, 의료윤리 전공 준학사들은 졸업 4년 후 7만 7천여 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건설공학 기술자들은 7만 2,500달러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산업생산 기술자들은 6만 9,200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품질관리 안전기술자들은 6만 8천 달러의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4년제 학사 학위를 가진 등록 간호사, 즉 RN들의 평균 연봉이 7만 6천 달러인 대비해 낮은 연봉이지만 다른 학사 학위자 평균 연봉보다는 높은 준학사 전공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준학사들 가운데 기계수리 기술자들은 6만 5,750달러의 연봉을 받고 있고 엔지니어 과학 전공자들은 6만 5,100달러, 전기기기 기술자들은 6만 4,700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Nursing, 즉 요양원 등에서 근무하는 테크인 경우 6만 4,700달러를 받고 있습니다. 화재 방호는 6만 4천 달러, 엔지니어 일반은 6만 3천 달러, 항공수송은 6만 2,900달러, 도시공학 기술자들은 6만 2,400달러, 광업, 석유산업 기술자들은 6만 달러, 중장비 유지 기술자들은 5만 8천 달러, 건설관리 기술자들은 5만 7,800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2년제 준학사들 중에서도 이들 17개 전공자들은 4년제 학사학위 대졸자들이 평균 연봉 5만 7,340달러보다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CBS 뉴스는 전했습니다. 물론 같거나 비슷한 전공일 때에는 대부분 4년제 학사학위자들이 준학사들보다는 높은 연봉을 받고 있으나 학비 차이를 감안하면 초봉에서 큰 격차가 나는 것은 아니라고 CBS 뉴스는 지적했습니다. 영호남을 잇는 경남 함양의 건강한 먹거리들이 워싱턴 수도권을 비롯한 미 전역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함양군이 선보인 산머루와 사과즙, 양파와 산양삼, 장류 등이 시카고, 뉴욕에 이어 워싱턴 수도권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안혜렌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영호남을 잇는 교통의 요충지, 지리산과 덕유산이 있어 많은 이들이 방문하는 관광지, 특히 지역 특색을 살려 건강에 좋은 먹거리들만 생산해내는 원산지인 경상남도 함양군이 자신 있는 특산품들을 워싱턴 수도권 지역에서도 선보였습니다. 매나사스에 있는 대형 국제마켓인 오마켓에 전시된 서부 경남 함양군의 특산품들을 보면 험준한 지리산과 덕유산 등지에서 직접 채취한 산머루로 만든 와인의 일종인 산머루즙, 가장 유명한 함양사과로 만든 사과즙 등 건강한 먹거리로 각광받고 있다고 진병영 함양군수는 자부심을 갖고 소개했습니다.
공기가 맑고 물이 깨끗한 청정지역으로 토양 자체가 게르마늄 토양이라서 함양에서 생산되는 농산물들이 대한민국에서도 이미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함양에서 가장 많이 난다는 양파, 산삼 못지않은 산양삼, 곶감, 지리산 용추골에서 직접 제조하는 용추골 간장과 된장, 고추장까지 건강한 맛만 생각한다는 함양 농산물들이 조화로운 모습을 뽐냈습니다. 투표로 선출된 민선 군수인 진병영 함양군수는 함양 군민들이 정성을 다해 재배하고 가공한 특산품들을 군지역 5개 농협협의회와 군청이 전폭 지원하고 협력해 한국 내 판매는 물론 미국을 비롯한 해외 수출도 확대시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함양에 있는 농협 5개 농협이 공동출자해서 만든 농협 공동조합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에서 이제 수출이나 아니면 내수에서 유통을 할 때 같이 공동으로 대응을 해주고요.
함양군 의회 배우진 군의원은 지리산과 덕유산이 있는 함양에서는 특산품에 맞춰 산머루, 사과, 양파 등의 축제를 개최하고 수많은 관광객들과 방문객들에게 자랑스러운 건강식품들을 널리 알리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2021년에는 전국 전 세계 항노화 엑스포를 또 했습니다. 그 외에 또 우리 함양에서 농산물로 사과 축제, 또 꽃감 축제, 또 오미자 축제, 또 양파 축제가 또 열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축제가 해마다 열리면서.
서부 경남에 있는 함양군은 비록 3만여 명의 인구로 적은 규모의 군이지만 진병영 초선 군수를 중심으로 군의회, 농업회사 법인인 우리가를 비롯한 민간업체들의 합심으로 힘찬 도약 함께 여는 함양이라는 구호를 내걸고 미국 진출의 길을 활짝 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